오늘 소개할 사례는 세계적인 알루미늄 제조기업 알코아의 이야기입니다. 알코아는 무재해를 선언하고 이를 현실로 만든 기업입니다. 과연 그들은 어떻게 이 목표를 설정하고 실현해 나갔을까요? 1987년 새로운 CEO 폴 오닐이 알코아에 부임하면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그는 첫 주주총회에서 이런 발언을 합니다. 안전은 재무 지표보다 중요합니다. 단 한 명의 부상도 용납할 수 없습니다. 당시 알코아의 사고율은 1.86으로 미국 평균 5.0보다 낮았지만 오닐은 단호했습니다. 인간 생명에는 타협이 없다는 원칙을 내세우며 기존 경영 패러다임을 뒤흔들었죠. 그는 먼저 리더십의 의지를 명확히 했습니다. 첫째, 모든 경영회의의 첫 번째 안건은 무조건 안전을 다루도록 하였고, 두 번째, 사고가 발생하면 24시간 내 보고를 의무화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조직 내 커뮤니케이션 자체를 안전 중심으로 전면 개편하였습니다. 다음은 실행을 위한 시스템을 설계했습니다. 알코아는 3중 메커니즘을 도입했는데요. 첫째, 예방적 투자. 위험 요소가 발견되면 예산에 관계없이 즉시 수리를 하도록 하였고, 둘째, 사고 원인을 작업자 실수가 아닌 공정 설계의 결함으로 봤습니다. 셋째, 안전위원회를 운영하고 현장 작업자가 참여하는 구조로 설계하였으며 월간 KPI와 연계해 실질적인 개선을 도모했습니다. 마지막은 안전문화로서 조직에 내재화하였다는 것입니다. 첫째, 심리적 안정감 조성이 핵심이었습니다. 사고를 신고해도 처벌하지 않았습니다. 둘째, 오히려 아차 사고를 보고하면 인센티브를 제공했습니다. 셋째, 경영진 보상의 30%를 안전성과와 연동시켰고, 넷째, 주간 안전회의 참석을 승진 필수 조건으로 만들었습니다. 전사적 문화로 안전을 내재화한 겁니다. 1993년 애리조나 공장에서 사망사고가 발생했죠. 조사 결과는 단순했습니다. 안전펜스의 높이가 낮았던 것이었습니다. 이 사고가 알코아의 안전문화 추진에 큰 동력으로 작용했습니다. 알코아는 이 사건을 계기로 전공정 설비를 재검토했고 18개월 만에 유사 설비의 92%를 개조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1987년 대비 2000년까지 작업장 사고율은 95% 감소했고 같은 기간 주가는 500% 상승했습니다. 알코아의 사례는 단순한 안전 캠페인이 아닙니다. 최고 경영자가 리더십의 명확한 기준을 세우고 시스템을 갖추고 문화를 바꾸면 어떤 변화가 가능한지를 보여줍니다. 이제 여러분의 조직에서는 어떤 변화가 필요할까요? 오늘 그 질문에서 시작해보세요. 좋아요, 구독 같은 피드백의 활성화는 안전문화의 첫걸음입니다. 이노세이프에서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입니다.